반갑습니다. 짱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시 일 회 계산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올릴 때 기본 작업하고요, 분석 작업, 기타 작업 다 하고 마지막에 계산 작업 넘어라 그랬죠. 기본 작업의 총 배점이 이십 점, 분석 작업 이십 점, 기타 작업 이십 점인데 얘들은 기본 작업 일 번 입력하는 것만 빼고는 다 맞아야 돼요. 그럼 다 맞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의 배점이 현재 오십오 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칠십 점이 합격이거든요. 칠십 점이 합격이기 때문에 함수가 계산 작업은 다섯 문제가 나와요. 다섯 문제인데 개당 팔 점입니다. 그래서 함수 다섯 개 중에 두 개 넉넉 잡아서 세 개만 맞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산 작업을 마지막에 하는 이유는 계산 작업 때문에 시간을 끌었다가 다른 것들을 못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계산 작업을 제일 마지막에 하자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계산 작업은 문제가 이렇게 다섯 개가 있어요. 문제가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쉬운 거를 먼저 여러분들이 찾아보는 게 좋아요. 가장 쉬운 거. 그래서 쉬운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어려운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뭐 case by case입니다. 어떤 형태는 그 시험 때는 계산이 굉장히 쉽게 나왔는데 어떤 때는 너무 어렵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그 중에서 찾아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먼저 일 번. 자, 이 자리에 디 십일에 요 자리에 표 일 번에서 이 기록이 세 번째로 빠른 사람 기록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 제일 빠른 사람, 두 번째 빠른 사람, 세 번째로 빠른 사람이라는 건데 빠르다라는 건 숫자가 낮다는 뜻이겠죠. 그죠? 이 시간이란 날짜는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빠르다라는 건 숫자가 낮다, 작은 숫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무슨 함수를 쓰자 그랬냐면 스몰을 씁니다. 스몰 세 번째로 작은 걸 찾겠다는 뜻인데 요 형태를 시간이 요렇게 나타나죠. 시분 초가 땡땡이 붙는데 요렇게 뒤에 글자를 붙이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눈으로 봤을 때, 자, 화면상에서 보세요. 얘는 시간에서 시만 뽑았죠. 그래서 아워로 뽑는 거예요. 뽑고 난 다음에 뒤에 글자를 붙였어요. 이 연산자를 이용해서. 나머지 분, 초, hour, minute, second를 다 따로따로 해서 뒤에 글자를 하나씩 붙였어요. 붙였는데 아워 뽑을 때도 제일 세 번째로 작은 걸 찾아서 뽑고요. 분, 초 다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스몰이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세 번씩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쟤는 조금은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생각만 끝나고 나면 어렵진 않아요. 근데 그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다라는 거. 자, 이퀄 저 같은 경우에는 잘라서 붙일 수가 없죠. 함수가 여러 개니까. 그래서 처음에 시간을 뽑을 거예요. 그래서 아워.
더블 클릭해서 마법사를 딱 띄워봅니다. 그럼 시간을 바로 뽑을 건데 내가 선택하는 게 그냥 선택하는 게 아니라 작은 걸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스몰 함수 들어가야 되겠죠? 함수 마법사 안에서 함수를 띄울 때는 여기 이름 상자 쓴다 그랬습니다. 있으면 바로 찾고요. 없으면 함수 추가로 가서 스몰을 찾으세요. 스몰을 찾아서 보이죠? 아워 안에 스몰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전체 이 범위 중에서 몇 번째로 작은 거, 세 번째로 작은 거, 그렇게 해서 아워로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현재 화면상에서 제일 작은 시간, 세 번째 작은 시간을 찾아서 시간을 뽑으니까 이라고 떴죠. 여기서 확인 눌러도 되고요. 여기서 바로 가도 돼요. 요 끝에, 저 끝에 붙여서 연결을 하겠다. C라는 글자를 붙일 거예요. 자, 붙이고요. 확인 끝을 내고 가도 됩니다. 끝을 내고 가도 되는데 내가 여기서 바로 연결해도 돼요. 여기 보면 C 뒤에 한 칸 띄워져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요 뒤에 요렇게 하나를 띄우면 요거 뒤에 한 칸 띄워질 거예요. 거기에 다시 또 연결이 들어가요. 누가 들어가야 돼요? 미닛. 여기서 바로 입력해서 쓰는 때 화면상에서 여기서 바로 여기서 이용해서 미닛 들어오세요. 내가 찾고자 하는 함수를 찾아서 다시 들어오면 이렇게 연결이 들어가요. 그럼 미닛 안에, 미닛 안에 다시 또 무슨 함수가 들어가야 됩니까? 스몰이 들어와요. 그러면 요렇게 이상하게 보이는 건 요렇게 한번 왔다 갔다 해주면 괜찮아져요. 요렇게 한번 왔다가 갔다가 그러면 화면이 깨끗해지니까 상관이 없어요. 똑같아요. 전체 기록 중에 세 번째로 작은 거 커서를 정확하게 두고요. 전체 기록 중에 세 번째로 작은 걸 찾아서 분을 뽑아냈죠. 또 연결을 해야 돼요. 연결, 이번에는 분이라고 연결을 하고요. 거기에다가 이번에는 좀 복잡하게 보이죠. 무슨 함수를 찾아야 됩니까? 세컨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함수 추가 세컨를 찾을 거예요. 세컨를 찾아서 여기서 다시 스몰로 간다 그랬습니다. 스몰. 어? 마법사가 이상한데 찌그러졌는데요. 왔다가 갔다가. 그럼 바로 펴져요. 범위 안에 커서를 딱 두고요. 전체 중에서 세 번째로 큰 거를 찾아서 그 뒤에 뭘 붙이면 이제 끝이 나요? 초를 붙이면 끝이 나요.
요렇게 해서 결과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함수가 굉장히 뭔가 복잡하게 보이지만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간을 뽑고 분을 뽑고 다 연결, 연결, 연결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 번을 끝을 냈어요. 한 개당 팔 점이라 그랬습니다. 자, 두 번째. 표에서 이에서 표 이 번에서 순위를 취업률을 이용해서 순위를 나타낼 거예요. 자, 여기 어, 순위를 나타낼 건데 순위를 나타낼 건데 순위가 없으면 폐가로 나타나라 그랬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여기 봐주면 자, 지금 이 순위가 이렇게 있는 자리인데 이걸 갖고 순위를 만들 건데 수치 데이터가 없는 자리가 있어요. 그럼 여기는 수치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을 해요. 에러가 발생할 거거든요. 그래서 취업률 데이터가 순위가 없는 자리는 에러가 발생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에러가 발생하면 if error를 쓰라 그랬습니다. if error를 써서 무슨 글자를 나타내라 그랬습니까? 폐가를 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순위는 구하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위라는 글자를 붙이자 그랬죠. 그래서 만약에 에러가 있으면 이라는 의미에서 if error, 에러가 없다, 정상적이다 그러면 rank 이큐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rank 이큐를 먼저 해서 if error에 붙여도 되고요. 아까처럼 순서대로 작업을 해도 돼요. 이번에는 잘라서 붙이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rank 이큐. rank 이큐 마법사를 띄우고요. 자, 이 값이 전체 범위에서 몇 등인지를 알고 싶은데 rank 이큐 함수는 반드시 절대 참조가 들어간다 그랬죠. 오더는 생략하면 내림차순, 그러니까 큰 게 일 등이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생략돼야 되죠. 자, 이렇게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연결해서 위라는 글자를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붙이면 얘는 사 위라고 떴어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제가 그냥 해볼게요. 보이죠? 이렇게 에러가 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채울 수가 없기 때문에 저걸 가지고 if error로 간다 그랬습니다. 그럼 if error를 먼저 했으면 랭크가 안으로 들어올 건데 우리 랭크를 먼저 했잖아요. 위에 수식 입력줄에 이퀄 전체, equal D 전체를 잘라내고요. 이퀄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저 상태에서 if error로 오는 거예요. 자, if error 마법사 띄우고요. 값에 넣어주고요. 에러가 있을 때 넣어야 될 값 백과 그리고 채우기를 하면은 에러가 있던 자리에 이렇게 백과라고 들어옵니다. 그 작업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rank 이큐 함수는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때 반드시 참조가 절대 참조가 돼야 된다라는 걸 신경을 써줘야 돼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표 삼에서요. 표 삼을 띄워볼 거예요. 자, 표 삼에서 이 자리에 뭘 하라 그랬냐면 전체 성별이 남자인 사람의 판매 금액과 최저 금액과 성별이 여자인 사람의 판매 금액, 최저 금액의 둘이의 평균을 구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조건을 디민을 쓸 거기 때문에 조건을 이 자리에 넣으라 그랬습니다. 넣어가지고요. 그 둘이를 가지고 평균을 갖고 구하자 그랬거든요. 그러면 average에 평균을 구하겠다는 average잖아요. 그럼 평균을 구할 건데 남자의 최저금액과 여자의 최저금액의 평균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남자의 최저금액 평 구하고요. 여자의 최저금액을 구해서 그 두 개의 평균입니다. 그래서 먼저 조건부터 넣어줘야 돼요. 자, 성별이 복사해서 붙이는 게 좋다 그랬죠? 성별이 하나는 남자, 하나는 여자예요. 자, 주의할 거. 이 조건이 한꺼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남자 조건 따로, 여자 조건 따로입니다. 그래서 남자 조건일 때 최저값 구하고요. 여자 조건일 때 최저값을 구해서 그걸 가지고 평균을 구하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평균 자리에 equal average가 먼저 들어오겠죠. 평균을 구할 건데 average 마법사 떼어 넣어줘도 돼요. 이거 따로, 이거 따로. 그 범위가 한꺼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죠. 그래서 첫 번째는 남자의 최저, 두 번째는 여자의 최저. 그럼 첫 번째는 자, 디민이 들어가야 되겠죠. 함수 추가해서 디민. 디민을 찾아서요. 데이터베이스 함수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제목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랬습니다. 전체 데이터베이스 범위 중에 판매 금액이 하나, 둘, 셋, 네 번째라서 사라고 써도 되고요. 판매 금액 제목 찍어도 된다 그랬습니다. 조건은 성별이 남자인 것. 채우기 필요 없으니까 절대 참조 신경 쓸 필요 없겠죠. 이게 하나예요. average로 돌아오세요. 화면상에서 여러분들이 구해놓고요. average로 돌아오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똑같이 두 번째는 똑같은데 이것만 틀리잖아요. 그럼 디민으로 가도 되고요. 귀찮으면 얘를 복사해서요. 붙이고요. 뭐만 달라지는 겁니까? 요 부분만, 조건 부분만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렇게도 관계는 없어요. 그래서 남자일 때 최저는 이거, 여자일 때 최저는 이거거든요. 이 둘이의 평균을 구하니까 이렇게 나오겠다는 뜻입니다. 그죠? 이거는 함수는 쉬운데 조금 생각을 해줘야 되는, 조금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사 번.
자, 사 번은 표 사에서 학교를 찾아서 학교에서 하성고가 아닌 비율을 나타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요 전체 범위에서 하성고가 아니다라는 조건을 주어서 개수를 구하고요. 그게 count if예요. 그 개수에 이 학교 전체의 개수를 나눠주면 COUNTA, 데이터가 문자니까 COUNTA겠죠. 그러면 비율이 나타날 겁니다. 자, 결과가 나타날 자리, 자, 이 삼십구에 자, equal count if예요. count if 마법사를 띄우고요. 자, 범위 학교 전체 내에서 손으로 쓸 때는 텍스트 형태 조건이라 그랬기 때문에 앞뒤로 따옴표가 들어갑니다. 같지 않다 하성고. 그러면 전체 여섯 개가 있잖아요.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건 형식이 백분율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수식 입력줄을 이용해서 여기서 나누기 들어가도 되고요. 확인하고 여기서 끝내고 나누기 들어가도 관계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그 다음에 전체 개수를 구할 겁니다. COUNTA, COUNTA 전체 범위. 보이죠? 이렇게 비율이 나타나겠습니다. 그래서 count if와 COUNTA 함수를 이용해서 전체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사 번이 제 생각에는 가장 쉬운 함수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이네요. 오 번. 오 번을 봐주면 자, 요렇게 해서 볼게요. 자, 표 오 번에서 표 오 번이 이건데요. 표 오 번에서 최종 점수의 최종 점수를 기준으로요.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자 그랬습니다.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할 건데, 자, 평균이라는 글자가 나오고 그 뒤에 실제 평균과 표준 편차라는 글자가 나오고 표준 편차 값이 나오기 위해서 연산자 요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평균과 편차에 보면은 지금 보면 소수점이 없죠. 칠십팔과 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수점이 없기 때문에 trunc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소수점 이하를 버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trunc 안에 평균, trunc 안에 표준 편차가 들어갈 건데 문자열 연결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에 넣어볼 거예요. 수식인데 문자열부터 먼저 넣겠습니다. 평균 땡땡 이걸 연결을 하겠다. 그리고 난 다음에 trunc 함수로 들어와야 돼요. Trunc 마법사를 띄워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average 함수로 찾아가야 되겠죠? Average. 평균을 구해야 되는 데이터는 최종 점수 범위입니다. trunc로 돌아와서 자, 요 자리에 아무것도 안 적으면 기본이 영이 돼요. 아무것도 안 적어도 되고요. 습관적으로 적는 것도 좋습니다. 소수점 이하를 버리겠다. 즉 소수 이하가 하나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요렇게 작업을 하면 화면상에서 평균 땡땡 칠십팔까지는 나오죠. 그 뒤에 연결을 해야 돼요. 띄우고 표준 편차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하고 끝내도 되고 여기서 연결해도 돼요. 만약에 확인을 했다 그러면 여기 뒤에서 계속적으로 연결하겠다. 다음 편에 한 칸 띄우고요. 두 번째 표준 편차. 계속 연결을 할 건지 한꺼번에 할 건지 띄워쓰, 어, 따로따로 할 건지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표준 편차 콜론에 연결을 할 건데 다시 trunc 표준 편차가 들어가야 되겠죠? trunc trunc 마법사 띄우고요. 이번에는 표준 편차 함수입니다. 자, 표준 편차 함수에서 추가할 거예요. 함수를 찾아서 똑같아요. 범위 trunc로 와서 소수점 자리 제로라 그랬습니다. 그래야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trunc 안에 average, trunc 안에 표준 편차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게 하기 싫으면 요거 복사해서 average만 에스티디비 표준 편차 함수로 바꿔도 결과는 동일합니다. 자, 저렇게 결과가 화면상에서 나타났습니다. 자, 전체 다섯 문제에 개당 팔 점이기 때문에 전부 다 팔 점씩이거든요. 개당 팔 점이기 때문에 계산 문제가 총 사십 점이에요. 그래서 계산 문제 다섯 개 중에 우리는 최소 두 개, 최대 세 개 이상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야 아무래도 최소 두 개에서 세 개는 맞춰줘야 나머지에서 오타가 없다라고 했을 때, 오류가 없다라고 했을 때 칠십 점 합격이 갈 수 있고요. 여기까지 했는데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 우리 기본 작업 일 번 안 했잖아요. 와서 데이터를 입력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기본 작업 이십 점, 분석 작업 이십 점, 기타 작업 이십 점, 계산 작업 사십 점, 전체 사십 점의 배점을 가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가 안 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